할렐루야! 오늘 부활주일을 맞아서 저 새벽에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찬송가 155장 주님께 영광, 우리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55장입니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셔뒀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님 부활하신 주일을 맞아 새벽을 깨워 주님의 거룩한 임재 가운데 나아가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를 드립니다. 주님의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소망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을 넘어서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진정 메시아 되심을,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온 인류 가운데에 드러내셨고 진정 참된 구원이 이 부활을 통해 이루어진 것을 인하여 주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좋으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그 임재 가운데 겸허하게 우리의 남은 생애를 의탁하며 또한 나아갈 때에 주님 참된 위로와 평안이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했던 그 제자들과 같이 하나님의 흥분과 감격 속에 하나님 오늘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고 주님 앞에 또한 헌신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두 절 말씀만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281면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하며 선포하겠습니다. 주님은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Happy Easter. 오늘은 부활 주일입니다. 그리고 그 주일 첫 새벽을 맞아 부활절 새벽 예배로 지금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다 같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새벽에 각자의 처소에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며 감격 속에 예배를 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에게 2000년 전에 부활하셨던 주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주목하시고 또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의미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며 또 함께 상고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러면서 바라기는 진정 부활을 통한 감격과 소망과 기쁨이 모두에게 충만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정한 때에 다 이루었다라고 마지막 말씀을 하시고 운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그 부활을 통한 진정한 구원과 소망을 모든 믿는 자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과연 이러한 주님의 부활은 오늘날 동일하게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를 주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더욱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며 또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주님의 부활은 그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닌 이미 약속하심을 좇아 이루어진 충격적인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성경대로라는 것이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즉 이미 성경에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셨다고 사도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는 예수님의 그 부활에 대해서 세 번에 걸쳐 또한 소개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에 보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그리고 마태복음 17장 23절 또 20장 19절 역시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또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주님께서 이미 가르쳐 주시고 약속하신 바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 거룩한 사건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진리라고 믿고 성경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믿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좇아 하나님의 때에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부활절 이 새벽 다시금 성경에 약속하신 바 그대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더욱 교묘하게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의탁하며 그리고 나아가 우리 또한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은 죄와 사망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의미해 주며 이는 참된 구원이 이루어졌음을 또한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5절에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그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해서 우리 또한 다시 살아나게 되었으며 진정한 구원에 이르게 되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이 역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믿음을 진정한 믿음으로 세워주셨고 그러한 믿음 가운데 참된 구원에 이르게 하셨음을 사도 바울은 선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로마서 1장 4절에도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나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신학자 칼 바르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선언한 것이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죄 문제가 해결되었을 뿐 아니라 죽음 문제도 해결되었고 하나님의 아들, 즉 진정한 메시아요 구원자로서 온 세상이 비로소 참된 구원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부활주일 이 새벽을 맞아 다시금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온전한 구원을 인해서 우리는 감사하며 더욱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바라기는 이번 코로나19을 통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다시금 이 부활 신앙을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참된 위로가 회복이 있기를 바라며 나아가 온전한 구원을 이루는 믿음의 성도들로 우뚝 서게 되기를 거듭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부활절을 맞아 새벽을 깨워 그 주님의 부활로 인하여 감격과 흥분과 그리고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부활신앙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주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부활주일을 맞아 더욱더 우리의 신앙이 견고히 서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번 코로나19으로 인해서 참으로 낙심과 절망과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 부활신앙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시간 새벽을 깨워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를 드립니다. 2000년 전에 그 부활하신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순간들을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동일하게 또한 맞이하면서 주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고 다시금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우리 또한 그 부활의 소망을 좇아 하나님 믿음으로 이제 이 여정을 걷게 하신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이 부활 신앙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다시 한번 신앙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코로나 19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하나님 또한 마음의 고통을 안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 하나님의 참된 위로와 평안이 넘쳐나게 하시고 그 부활 신앙을 통하여서 더욱 굳건한 믿음에 서서 하나님 이 어려움을 잘 견디고 더욱더 하나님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거듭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부활 새벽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늘 부활주일을 맞아 첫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리고 하나님 그 부활 신앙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분명히 하며 더욱 견고한 믿음 가운데 서며 주님 앞에 헌신하는 우리 모든 한 분 한 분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산업 위에, 그리고 두고 온 조국과 이 미국 땅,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 모든 세계 곳곳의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특별히 좋은씨앗교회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11시에 계속해서 우리 부활주일 예배 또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